여행자, 사전적 의미, 여행하는 사람. 이십 대 청춘인 나는 수많은 책 대신 한 개의 카메라를, 복잡한 지하철 대신 평화로운 기차를 타고 여러 풍경을 사진으로 찍으며 오늘 나는 여행자가 되기로 했다. 드디어 나의 첫 여행지에 도착했다. 어? 나의 계획 없는 여행이 시작되었다.
Take back what you wanted to say. You know it wouldn't matter anyway. Oh no.
계획과 달라져도 괜찮다. 목적지가 변해도 괜찮다. 기차는 나에게 더 많은 풍경과 세상을 선물해 줄 테니. What's yours? Show yours.